아우 아우 그냥 아우 진짜 아우 행님들 꿀밤. 아우 제발 생각 좀 하고 말씀 좀 하세요 행님들. 꿀밤. 네가 들어봐. 이래도 안 들려? 씨발 뭐 하는 거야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아, 그런데 공사 시 삼십칠 분, 공사 시 오십사 분, 공오 시 십일 분 약 십칠 분 간격으로 세탁기 소음이 계속해서 발생하는데 이 주택에서는 이십이 시부터 공육 시까지 소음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조항이 계약서 삼 조 오 항에 기재되어 있습니다.
세탁기 코드 뽑았다고요. 무슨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? 지금 무슨 소리가? 에?
제가요, 그, 그 소음이라고 하잖아요. 그, 그 소음 때문에 제가 공부도 못하고 막 잠도 못 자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말씀드려요.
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.
하, 아니, 이건 영상으로 구현이 안 된다니까. 어? 아, 제발 내 말 좀 들어.
아니 감독님, 이게 왜 안 되는데요? 이 서사구조적으로나 뭐나 이 장면 빠지면 관객들이 이해를 못해요. 그 크레인, 크레인 써서 뭐 이 구도로 촬영하면 되잖아요. 어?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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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레인은 쓸 수가 없다니까요, 작가님. 응?
아니요, 감독님.
작가님, 작가님, 작가님.
예산이 있잖아요. 예산이. 예산 그렇게 아껴 쓰다가 어디다 쓸라.
야! 너 견적서 안 읽었지? 어? 견적서에 다 자세히 나와 있잖아. 꼼꼼하게 검토하고 회의실 들어오라고 했어, 안 했어?
이순신이
왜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고 했겠습니까?
나의 죽음을 아군에게 알리지 말라입니다.
가서 그 여자애 캐내고 와.
제가요? 걔가 어딘데요? 그, 그, 그치만 요즘 세상에 사람을 억지로 데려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생각머리가 있는 여자라면 아, 안 따라오지 않겠습니까? 어쩌라고요? 죄송합니다.
야, 그럼 머리를 싹싹 밀어서 끌고 오면 되겠네.